천구백구십칠 년 사십 세의 남편이 대한항공 괌추락 사건으로 사망했다고 한다. 부처궁의 자탐록이라 남편은 사회적으로 괜찮다고 본다. 고과와 천형이 듬이 좀 불안한데 이건 운에 따라 흉이 나타날 수도 아닐 수도 있다. 삼십오 세에서 사십사 세 갑인 대한. 대한 부처궁 자궁에 태양 몰지가 들고 기사화가 태양에 든다. 태양은 남자인데 이게 지뢰궁에 들어 이러하니 이거 자체만 해도 남편이 질병, 사고의 위험이 있는데 양타와 천마, 영성, 직업, 상문, 백호가 들어 이 대한에 반드시 남편의 흉조가 발생한다. 천구백구십칠 년 을축년 연운 부처궁 해궁이 천이궁 신궁에 들어 무파상조합이 되고 고과가 드니 원래 남편이 국내외를 많이 다니는 일이 발생해 남편이 없는 공방의 시간이 있다는 의미가 있다. 여기서 그쳤으면 좋으련만 친궁 검은기와 인궁 천기기엔 인동된 자탐기가 기인동되어 해궁을 들이치니 홍란, 천이, 고진과숙이 외부로 다니면서 생기는 흉조를 암시하게 바뀌어버렸다. 대한이 그렇게 흉하지 않다면 이 정도 연운으로 남편의 극흉까지는 생각 안 해도 될 거지만 대한 부처궁이 너무 흉하여 연운이 이 정도만 돼도 남편에게 대흉이 닥친다. 물론 이 사주와 동일명이 많은 건데 그들의 모두 이해에 배우자가 사망하지 않았을 것이다. 그러나 이 남편이 해외를 자주 다니는 사람이 이었던 모양으로 그런 움직임이 잦은 사람은 이런 흉을 맞이할 확률이 매우 높아지는 것이다. 동일명의 남편이 백수로 하루 종일 집에서 놀고 있었다면 이런 일이 생길 확률이 아주 적어진다. 대신 이사를 가거나 하는 일로 대체해서 나타날 수도 있을 것이다. 동일명이라도 해석을 달리할 수 있는 게 이런 이유이다.